남해안에서 적조가 확산하고 있어서 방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가두리 양식장 불과 수백 미터 앞까지 적조띠가 생기기도 하는 상황인데요.
네, 여기에 고수온 현상까지 겹쳐 어류 집단 폐사라도 나지 않을지 어민들의 걱정이 태산입니다. 나현호 기자입니다.
바다를 가로지르는 커다란 배에서 황토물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검붉게 올라온 적조를 바닷속으로 가라앉히기 위해서입니다. 남해안에 적조주의보가 내려진 지 열흘째지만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민들도 자기 어선을 끌고 나와서 적조 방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은 이른바 수류 방제라는 건데요. 어선으로 물보라를 강하게 일으켜서 적조띠를 흩어버리는 방법입니다. 적조띠는 조류를 타고 가두리 양식장 코앞까지 들이닥치기도 합니다. 이렇게 방제라도 하지 않으면 적조가 양식장을 덮쳐 집단 폐사가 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여기에 연일 28도를 넘나드는 고수온 현상까지 겹쳐 어민들의 속을 태우고 있습니다.
지금 우럭이 점차 지금 폐사가 수온 때문에 늘어나는 상태인데 거기다 적조까지 온다니까 걱정이 됩니다. 가격 하락으로 어민들이 고충을 겪고 있는데 적조까지 하고 폐사가 난다 그러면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수온과 적조 밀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곳으로 가두리 양식장을 대피시켜보려고 했지만 이마저도 마땅치 않습니다. 펄펄 끓는 바닷물에 어류가 지칠 대로 지친 상황에서 괜히 양식장을 옮기려다 폐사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년에는 지금 계속 수온도 높고 또 그다음에 폭염이 연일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추세로 간다 하면은 금년 적조는 장기화가 될 것 같습니다.
불볕더위가 당분간 계속되는 상황에서 적조는 점차 경남 남해안에 확산하고 있어서 어민들의 초조함이 커지고 있습니다. YTN 나현호입니다.